예, 하나님께서 방아쇠 증후군이라는 그런 병을 고치셨습니다.
아, 방아쇠.
우리 성도님은 30년 동안 피아노로 애들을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으로 이렇게 일을 하셨어요. 그러시면서 손가락을 너무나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오른손 엄지와 왼손 엄지가 방아쇠 증후군이라는 그런 질병, 여기 인대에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있고 그래서 잘 굽혀지지 않는 그런 증상이 있으셨습니다. 그래서 약 4, 5년 동안 그 증상 때문에 손가락을 굽히기도 너무나 힘들고 굽히어도 통증이 너무나 심하고 그래서 손가락을 굽힐 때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는 그런 고통스러운 질병이 오랫동안 있으셨어요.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에서 치유사역을 받으면서 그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고요, 딱딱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 굽혔다 폈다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방아쇠 증후군에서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. 아멘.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 예.